하나님, 우리는 너무나도 연약하고 부족하기에 하나님의 길을 알지 못하고 모두 다 지옥 백성이 되어 그저 속절없이 그렇게 지옥에 갈 수밖에 없는 우리를 주님께서 이처럼 사랑하사 이 땅에 오셨고 하나님의 우리의 구원이 되셨고 하나님의 그날을 기념하며 우리가 함께 이처럼 예배드리게 하심 감사합니다. 주님 영광 받아 주옵소서. 우리의 마음을 드리고 우리의 정성을 드립니다. 이 자리에 임재하여 주시고 하나님께서 주시는 말씀 가운데 한 말씀이라도 우리 마음밭에 박히게 하여 주시고 말씀대로 살아가게 하시고 말씀대로 순종하는 우리 모두 되게 하옵소서. 주님을 찬양합니다. 영광 받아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 받들어 기도합니다. 아멘. <clears throat> 왜 예수님은 말씀이 육신이 되어 오셨던가? 뭐 이런 제목입니다. 쉽지 않은, 왜 예수님은 말씀이 육신이 되어 이 땅에 오셨는가 한번 묵상해 보고 함께 은혜를 받는 자리가 되기를 바랍니다. 우리 모두의 아멘이 아닌데 <laughs> 앞뒷분들에게, 옆 사람에게는 뭐 인사하지 마시고요. 앞뒷분들에게 메리 크리스마스, 예수님께서 오셨습니다. 시작. 아가 시찬아, 옆 사람하고 하지 말라고 그랬지. 앞뒷분들에게 하라고. 아, 순종하는 것이 좋은데. 네. 옆에 사람이 아주 친한 분들이니까. 조금 여러분들이 유념해서 들어야 될 부분은 성탄은 사실이 아니라 사건으로 받아들여야 됩니다. 아, 그 말이 그 말인 것 같지요. 어떻게 설명해야 될는지 성탄을 참 많이 고심하고 그랬는데 그 말이 맞은 것 같아요. 성탄은 사실이거든요. 근데 우리는 사실로 받아들이는 것이 아니라 사건으로 받아들이기를 바랍니다. 사실은 그냥 있는 그대로의 모습을 사실이라고 합니다. 아우, 비가 오네. 사실입니다. 아우, 12월 25일이 성탄이네. 예, 사실입니다. 근데 사건으로 보면 그 가운데에 의미가 있고 의도가 있고 그리고 또한 개입이 있고 결과가 있습니다. 무슨 이야기냐면 이 성탄을 맞이하는 우리들은 그냥 그저 12월 25일로 지나는 날이 아니라 그 날에 대해서 어떤 의도와 하나님의 개입과 그리고 결과에 대해서 우리들이 나의 사건으로 받아들일 때에 그것이 사건이 되는 줄로 믿습니다. 예수님, 그 하나님께서 왜 이 땅에 오셨는가? 아주 쉽죠. 마태복음 1장 21절에 있는 말씀처럼 죄인을 구원하기 위해서 이 땅에 오셨습니다. 그것을 다 설명하려면 너무나도 시간이 가기 때문에 그 죄인이 바로 나라고 하는 내 사건, 나에게 결부시킬 수 있기를 바랍니다. 어떤 의문을 가져도 좋아요. 내가 왜 죄인이느냐? 내가 뭔 죄가 있느냐? 한번 여러분들이 깊게 묵상하며 하나님 앞에 나아갔으면 좋겠습니다. 죄인입니다. 이러니까 그냥 아멘 하고 이렇게 그냥 어떤 사실로 받아들이지 말고 그걸 사건으로 좀 받아들였으면 좋겠습니다. 그런가 하면 또한 개입이 있지요. 그렇기 때문에 하늘이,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이 땅에 내려오신 거예요. 죄인이기 때문에 우리가. 그래서 어떻게 오셨냐면 말씀이 육신이 되어 오셨다고 오늘 본문은 분명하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육신을 입어서 이 땅에 오셨다는 거예요. 그 결과가 어떠하느냐? 바로 인간의 삶이 바뀌게 됐는데요. 그 인간이 바로 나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 성탄을 맞이하는 우리들, 내 삶이 바뀌어야 됩니다. 두려움 대신에 기쁨이 넘쳐야 되고 절망 대신에 소망이 여러분들에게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성탄을 사실로만 알면 달력밖에 바뀌는 것이 없습니다. 그러나 성탄을 사건으로 받아들이면 인생의 방향이 전환됩니다. 성탄은 한 아기의 탄생이 아니라 하나님이 침묵을 깨고 말씀하신 사건입니다. 그날 베들레헴에서 일어난 일은 끝난 과거가 아니라 오늘도 우리 삶에 계속되는 하나님의 방문인 줄로 믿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들이 성탄, 어떤 사건으로 정말로 나에게 주시는 말씀으로 받아들이기를 바랍니다. <clears throat> 요즘 인터넷을 제가 많이 한 것은 아니지만 보면은 여러 가지 아주 그 목사님들도 그런 분들이 있습니다. 12월 25일이 예수님이 탄생한 날이 아니라 이날은 다른 태양신을 섬기던 날인데 이날을 예수님이 오신 날로 정해가지고서 우리가 지키고 있다. 그렇기 때문에 성탄절을 지키는 목사들은 회개해야 된다. 막 이렇게 참 강하게 말씀하시는 분의 어떤 순천 성경침례교회 목사님이신 것 같던데요. 예수님이 태어나신 날 아무도 모르고 있는데 마치 그날을 인간적인 방법으로 정해놓고 지키고 있다. 그렇기 때문에 잘못된 것이다. 성경에 없는 것이다. 마치 똑똑한 말이고 그런 것 같으면 아유 훌륭하신 분 같이 보일 수도 있는데요. 어느 정도는 사실을 얘기하고 있는 것 맞습니다. 근데 사건이 되지 못하는 거예요. 사건만을 가지고 우리가 사람을 대하지 않으셨습니다. 우리 예수님은 우리를 대하실 때에 너 죄인이지 그것 가지고서만 다투신 게 아니라 죄인된 우리를 위해서 찾아오셨고 우리의 죄를 용서해 주셨고 정말로 그로 말미암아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구원을 얻게 된 줄로 믿습니다. 이분들의 주장 그래서 맞아요. 틀린 것 아닙니다. 그러나 예수님의 진짜 탄일은 아무도 모른다는 것 알고 있죠. 그러나 우리가 12월 25일에 예수님의 탄일이라고 정해놓고 주님의 오심을 기다리면서 기도하면서 주님께서 주신 나에게 주신 그 은혜를 다시 한번 돌이켜보며 그 은혜를 이웃들에게 전파하고 이웃을 사랑하고 하나님을 더욱더 우리 마음 가운데에 오시기를 기대하고 있다면 그것이 어떻게 죄라고 정죄할 수 있겠느냐는 거예요. 우리 사실을 말씀하지 마시고, 사건만을 이야기하지 말고요. 우리가 정말로 그 사건 가운데에 왜 우리가 성탄을 지키며 감사해야 되는지 이 사실을 우리가 깨닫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성탄을 지키는 목적은 어떤 날이 아니에요. 12월 25일이 아니라 하나님이 이 땅에 오셨다는 것을 사건으로 받는 날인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성탄은 단순히 예수님이 탄생하셨다는 사실을 기념하는 날의 그런 어떤 의미를 뛰어넘습니다. 말씀이 육신이 되었다는 것은 하나님이 멀리 말씀하신 것이 아니라 우리 삶 속에 찾아오셨어요. 아니, 내 삶 속에 찾아오셨고 내 삶을 바꿔주셨고 우리들이 바라보는 방향을 바꿔주신 거예요. 우리들은 천국을 바라보고 본향을 향해서 오늘도 나아가는 하나님의 사람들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인간들이 추앙하고 있는 선인들이 있습니다. 예를 들면 뭐 석가 그분도 그렇고요, 공자도 있고 마호멧도 있고 또한 또 맹자도 이렇게 들어갈 수도 있겠고요. 뭐 여러 가지 선인들이 있습니다. 정말로 이들이 태어난 환경도요, 제각각입니다. 고아로 자란 분도 있고요, 몰락한 가족, 그 귀족 가문의 어떤 그런 그 가문 가운데 태어난 사람도 있고요. 그런데 중요한 것은 이들에게 한 가지 공통점이 있어요. 뭐냐면, 분명한 것이 뭐냐면요, 이들은 태어나서 살아가면서 어떤 도를 깨달았다는 거예요. 그래서 선인의 길을 걸어가는 거예요. 무슨 뜻인가 이해가 되세요? 그러나 예수님은 다릅니다. 예수님은 처음부터 하나님으로 이 땅에 오신 거예요. 태어남으로부터 정말로 나를 위해서 오신 거예요. 그래서 그들과는 어떻게 비교 자체가, 근데 많은 사람들은 이 사실을 깨닫지 못합니다. 예수님은 처음부터 하나님으로 오셨습니다. 믿으시면 아멘. 그래서 처음부터 우리의 죄를 담당하기 위해서 말씀이 육신이 되어 인간의 몸을 입고 이 땅에 오신 분이 예수님이신 것, 이걸 깨달아야 되는 거예요. 우리는 예수님의 오심을 사건으로 알고 있습니다. 예수님이 어디에 오셨어요? 우리들 다 그냥 사실적인 건 잘 외우고 있습니다. 베들레헴의 한 마구간에 특히 말구유에 누여셨다는 것들 아주 강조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왜 예수님이 그 베들레헴에 오셨고 왜 정말로 거할 곳이 없어서 그 마구간에 계셔야 됐고 그 누일 곳이 없어서 말구유에 누여 있어야 되느냐라고 하는 것이 깨달아질 때 그것이 사건이 되는 거예요. 사실을 넘어서 사건, 나에게 오신 예수님, 나를 위해서 말구유에 오셨고 나를 위해서 말구유에서 누여 있을 수밖에 없었다는 것을 여러분들이 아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사건으로 받아들이기 위해서는 이 부분을 묵상해 보셔야 됩니다. 왕궁도 아니고 성전도 아니었고 사람들이 기대하던 자리도 아니었습니다. 마구간, 말구유, 사람이 머물지 않는 자리였습니다. 이 자리는 짐승이 머무는 자리였고 짐승의 먹잇거리를 놓아두는 장소였던 거예요. 그것을 보면 예수님은 가장 낮은 자리에 오셨습니다. 할렐루야. 첫 번째는 어디에 오셨느냐? 가장 낮은 자리에 오셨다. 예수님은 높은 자리를 찾으러 오신 분이 아니에요. 낮은 자리를 찾아오신 분입니다. 울고 있는 그들에게, 정말로 실패한 그들에게, 희망이 없는 그들에게 가장 낮은 곳으로 찾아오셨어요. 그래서 하나님이 우리를 부르신 날이 아니라 당신이 직접 찾아오신 날이에요. 하나님이 아래로 내려오신 날입니다. 우리를 높이시기 위해서 낮아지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도 한 영혼을 구원하기 위해서 낮아지는 노력이 있어야 돼요. 낮아지는 것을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주를 위해서 때로는 고난도 감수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예수님이 어디에 오셨다고요? 말구유에 오셨습니다. 짐승의 먹이가 되는 자리로 오신 겁니다. 말구유는, 이게 말구유가 뭔지 모르시는 분 있어요? 다. 그러면 반칙이에요. 말구유. 이것은 우연이 아닙니다. 예수님은 훗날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합니다. 요한복음 6장 55절을 보면 내 살은 참된 양식이요 내 피는 참된 음료로다, 이렇게 말씀합니다. 내 살과 피를 먹는 자, 그 자가 정말로 구원을 받은 자인 줄로 믿습니다. 짐승같이 우매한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새 생명을 얻은 겁니다. 그래서 성탄은 하나님을 정말로 나의 구주로 영접할 수밖에 없는 거죠. 성탄의 구유는 이미 십자가를 향한 자리였습니다. 예수님은 태어나실 때부터 자신을 내어주실, 우리에게 내어주실 준비를 하고 오신 거예요. 나에게 고난을 이상한 것으로 여기지 마십시오. 예수님을 믿는 그 일에 편안함만을 추구하는 이 시대가 저는 너무나도 안타깝습니다. 바리새인처럼 말로는 거룩한 것 같은데 희생하려고 하지 않고 섬기려 하지 않습니다. 남의 이야기가 아니라 나의 이야기고 우리의 이야기입니다. 정말로 내가 지금 어느 자리에 있는지 성탄을 맞이해서 돌아보는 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 그 예수님 어디에 오셨다고요? 마구간에 오셨고 말구유에 오셨고, 그럼 지금은 어디에 오시고 있습니까? 우리 예수님은 지금 말구유에도 무덤에도 계시지 않습니다. 성령으로 우리 마음 가운데 계심을 여러분들이 확신하기를 바랍니다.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신 하나님은 이제 우리 안에 거하시는 줄로 믿으시면 아멘 하십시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기뻐할 수 있는 거예요. 그 성령님이, 그 예수님의 영이 내 안에 없다면 우리가 성탄을 기뻐해야 될 이유가 왜 있는지 모르겠어요. 말씀이 육신이 되어 두 번째는 예수님이 어떤 모습으로 오셨을까라고 하는 겁니다. 예수님은 어떤 모습으로 오셨을까? 가장 초라한 모습으로 오셨습니다. 아무것도 가진 것 없이 힘도 배경도 없이 오신 거예요. 이것은 실패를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일하시는 방법이에요. 약한 자를 들어 강한 자를 부끄럽게 하시는 하나님의 역사. 정말로 예수님을 기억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는 약하나 주님은 강하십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희망이 있는 거예요. 약한 우리를 통해서 하나님의 나라가 확장되고 하나님의 역사가 새롭게 쓰여질 줄 믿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비전을 가지시고 희망을 품으시는 여러분들 되기를 바랍니다. 지금은 비록 우겨쌈을 당하는 것 같지만 결코 예수님은 우리를 승리자로 부르셨지 패배자로 부르신 게 아닙니다. 믿으시면 아멘 하십시오. 그런데 우리 예수님은 두 번째요, 그렇게 가장 초라한 모습으로 오셨는데 두 번째는 죄가 없는 분임에도 불구하고 마치 도망하는 모습으로 오신 거예요. 태어난 것이 죄가 아니었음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은 태어나자마자 쫓김을 당하시는 거예요. 헤롯을 피해 애굽으로 도망합니다. 예수님의 삶을 보면 바디매오의 눈을 치료하시고도 숨으셔야 됐고요. 죽었던 나사로를 살리고서도요, 숨으셔야 됐습니다. 예수님의 삶은 시작부터 마지막까지 환영받는 인생이 아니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환영받지 못했지만 세 번째, 인류를 구원하셨습니다. 우리는 성공이 꼭 마치 눈에 보이는 어떤 것으로 생각합니다만은 그게 아닙니다. 크게 되고 높은 자리에 있어야 되고 조금 이따 말씀드리겠습니다만은 세상은 예수님을 환영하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분명한 것은 구원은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만이 이루어집니다. 하나님은 그분을 통해서, 그분을 통해서만이 구원을 허락해 주셨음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이것이 정말로 우리에게 주시는 위안이고 우리에게 주는 힘이라는 거예요. 내가 예수 그리스도가 나의 구원자 되시고 나의 힘이고 나의 방패고 나의 길이 되시고 생명이 되신다는 것을 믿는다면 우리에게는 희망이 있는 거예요. 힘이 여기서부터 시작되기를 바랍니다. 돈으로부터가 아니라 세상의 어떤 권력으로부터가 아니라 예수로부터 공급받는 그 힘이야말로 진짜 힘이고 능력이라는 거예요. 할렐루야. 세상이 우리를 인정하지 않아도, 세상이 우리를 환영하지 아니하여도 주님은 우리를 기뻐하십니다. 주님이 우리와 함께하고 계십니다. 주님과 함께함이 힘인 거예요. 할렐루야. 아무리 세상이 많은 것으로 좋은 것으로 우리를 유혹해도 그것 때문에 여러분들이 실망하지 아니하기를 바랍니다. 그렇다면 우리 주님은 우리에게 무엇을 요구하고 계시겠는가라는 거죠. 무엇을 요구하고 계실까? 무엇을 유언하시려고 이 땅에 오셨을까? 구원이고 전도고, 예, 그런 설교는 평일날 많이 들으시고요. 변질된 복음을 조심하라고 저는 꼭 말씀하시는 것 같아요. 변질된 복음. 저는 변질된 복음이 이단만이 아니라 내 자신도 그럴 수 있다는 것 먼저 인정하셔야 됩니다. 예수님은 한 번도 돈을 많이 벌어야 된다, 유명해져야 된다, 높은 자리에 앉아야 된다라고 말씀하지 않으셨어요. 근데 우리들이 추구하는 것이 이상하게 그런 쪽으로 흘러가는 거예요. 그래야만이 예수를 잘 믿은 것 같고, 그래야만이 내가 믿음이 있는 것 같고, 그래야만이 내가 교회에서 떳떳할 것 같고, 그거 변질된 것 아닙니까? 낮아져도 주님께서 나와 함께 하심이 자랑이 되기를 바랍니다. 주님은 그걸 요구하고 있는 거예요. 이런 잘못된 복음이 우리를 나도 모르게 변질시켜요. 복음은 성공을 위한 수단으로 복음을 바꾸어서는 안 되는 겁니다. 중요한 것은 내가 어떤 사람이냐가 아니라 누구와 함께하고 있느냐입니다. 가난해도 유명하지 않아도 권력이 없어도 우리가 세상에서 우겨쌈을 당하지 않는 이유는 명확합니다. 주님이 나와 함께 계시기 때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이 성탄 정말로 나를 위해서 오신 그 주님을 우리가 다시 한번 묵상해야 될 분명한 이유가 있는 거예요. 아우, 이 날을 왜 만들어가지고 율동도 못하는데 꼭 나보고 율동을 하라고 하고. 한 번만 생각하세요. 저는요, 우리 어르신들 나와가지고 율동한다고 해서 TV에 나오겠습니까? 무슨 막 알아주는 사람 있겠어요? 저는 정말로 우리가 주님 앞에서, 우리의 삶도 주님 앞에서지만 정말로 성탄절에도 주님 앞에서 6살, 7살짜리가 아버지의 앞에서 재롱을 떨듯이, 그리고 유병덕 집사님, 우리 권사님 이따 나와서 춤추라고 했더니, 아유, 제가요? 그럼 추죠 뭐. 그랬잖아요. 네. 주님은 그걸 기뻐하시는 거거든요.
낮은 자, 겸손한 자, 그저 주님 한 분만으로 충분한 그 한 사람을 주님은 기뻐하심을 믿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의 초대는 단순합니다. 예, 나와 함께 가자. 나와 함께 걷자. 나와 함께 동행하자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이유 중 하나는 우리와 함께하기 위함입니다. 그래서 성탄의 이름을 임마누엘이라고 합니다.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다. 할렐루야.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성탄을 사는 우리는 이제 결단합시다. 주님과 함께 합시다. 할렐루야. 주님의 오심, 그저 하나의 그냥 사실로만 받아들이지 말고요, 사건으로 나에게 오신 그 예수님을 만나기를 바랍니다. 나를 통해 예수님의 오심이 드러나게 하기를 바랍니다. 내 삶으로 나는 주님의 사람인 것을 세상에 보여주는 여러분들 되기를 바랍니다. 성탄은 부끄러운 날이 아니고 예수님은 부끄러운 분이 아닙니다. 당당하시기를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행사로 끝나는 날이 아니라 삶의 방향이 바르게 세워졌으면 좋겠습니다. 세상에 어떤 주는 아니, 세상이 요구하는 그런 것들이 없을다 할지라도 주님을 기쁘시게 하는 자가 승리자입니다. 할렐루야. 그렇기 때문에 그 길을 걸어가기 위해서는 때로는 주님과 함께함이 고난일 수 있습니다. 사울은 말합니다. 내 몸에 예수의 흔적을 지니고 있다. 매맞음의 흔적이 있고 눈물의 흔적이 있고 고난의 흔적이 있고 정말로 주님을 따르기 위해서 예수의 증거를 가지고 있습니다. 부끄럽지만 저에게도 그 예수의 흔적이 있습니다. 우리도 세상 앞에서 거룩한 삶으로 본을 보이는 여러분들 되기를 바랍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나라가 이 땅에 임하는 것이라고 저는 확실합니다. 비록 세상이 아무리 어둡고 캄캄하다 할지라도 우리가 이 촛불을 각 부서장들, 아니 부서에서 나와서 한 명씩 불을 붙였습니다. 정말로 아무리 어둡다 할지라도 캄캄하다 할지라도 그래도 우리가 촛불 하나씩을 들고 있으면 우리 이 주변만큼은 그래도 환하지 않겠느냐는 거예요. 그것이 힘들다고 어렵다고 창피하다고 그 불을 꺼버리지 않기를 바랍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너무 편안하게 예수를 믿으려고 하지 맙시다. 편안함은 우리를 성장시키지 않습니다. 믿음의 선진들은 시간이 많아서 기도한 게 아닙니다. 피곤하지 않아서 기도한 것 아닙니다. 피곤함을 이기고 기도했고요. 기도해야 하는데 하는 마음이 들수록 더 피곤하거든요. 이게 마귀의 작전입니다. 이기셔야 돼요. 믿음은 믿음을 낳고요. 기도는 기도를 낳더라고요. 성탄은 하나님의 포기하지 않으심입니다.
하나님은 결단코 나를 포기하지 않으셨습니다. 다 같이 가슴에 손대고 하나님은 결단코 나를 포기하지 않으셨습니다. 지금도 기다리십니다. 지금도 기대하십니다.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셨다는 사실 자체가 우리를 아직 포기하지 아니하셨다는 증거입니다. 성탄은 하나님이 다시 말씀하시는 날입니다. 나는 아직 너를 포기하지 않았다. 나는 너와 함께하고 있다. 할렐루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들, 오늘 이 성탄의 복음으로 다시 새롭게 출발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한번 소리내서 잠깐 동안 기도합시다. 어떻게 들었는지, 어떤 분은 무슨 이야기를 하는지도 잘 모르셨고, 어떤 분은 내가 성탄을 어찌하고 어떻게 맞이하고 있는지 돌아보는 시간이 됐을 줄로 믿습니다. 우리 한번 정말로 사실이 아닌 나에게 주시는 사건으로 주님을 묵상해보는 귀한 시간 되기를 바랍니다.